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아, 지난번 크리스마스 엽서 몇 개 올려드렸었는데요. 어떻게 활용 잘 하셨나 모르겠어요. 어, 오늘은 드디어 이천이십 년을 앞두고 있는 <laughs> 아, 새해 마지막 날 전날인데요. 어, 영상을 올려주면 몇 시가 될지 모르겠어요. 아, 오늘은 새해 엽서를 준비해왔습니다. 아, 복잡해 보이지만 쉬워요. <laughs> 아, 그럼 오늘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엽서 한 장 한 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어, 몇 가지 팁만 알면, 어, 응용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엽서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산과 새와 구름과 태양, 자, 이렇게 해서 한 네 가지 버전으로 이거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심플한 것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살짝씩 다르거든요. 어, 보기에는 어려워 보이지만 전혀 어렵지 않다는 거 따쟁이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음, 일단 오늘의 엽서지는 음, 틴토레토 엽서지를 준비를 해줄 건데요. 어, 엽서를 준비하기 앞서서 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어, 펜이 있으셔야 되고요. 제가 주, 주로 쓰고 있는, 어, 에버그린 모나미 펜입니다. 수성 사인펜이고요. 일단은 간단간단하게 알려드리면 먼저 산을 잠깐 알려드릴게요. 그냥 펜이에요. 만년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해줍니다. 산 모양으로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둥근 붓 삼 호를 이용했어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붓은 화홍붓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산을 표현을 해줄 거고요. 물면을 이용해서 또 작품하면서 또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산을 이런 식으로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구름은 어, 일단 뭘로 보여드릴까? 어, 쿠레타케 붓펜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그릴 때는 금색 물감을 이용해서 할 건데요. 구름 모양 좀 확실하게 보시라고 먼저 삼자를 그려줍니다. 삼이죠. 삼. 그 다음에 달팽이, 이렇게 큰 달팽이에서 연결, 이런 식으로 그림을 해주실 거예요. 뭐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삼자, 달팽이, 큰 달팽이, 연결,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 빈, 저는 그냥 이렇게도 했었는데요. 이 빈 공간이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추가적으로 하나 더 하시고 싶다 그러면 역시 위에 삼자, 달팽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어떤 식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구름은 금색깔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줄 거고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새예요. 새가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텐데 잘 보세요. 먼저 작게 반원을 그려줍니다. 동그라미의 반이에요. 동그라미의 반, 목을 이렇게 빼주시고요. 알파벳 D를 해줍니다. D, 알파벳 D 아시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D 모양으로, 다음에 배, 꼬리, 다리 쭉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또 하나는 반, 반원을 그려주신 다음에 목으로 연결, 다음에 아래쪽으로 날개가 향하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에 뒤에 몸통과 꼬리 부분을 해주신 후에 발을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신 후에 물만을 이용해서 안으로 살짝 들어와 줍니다. 잠시만요. 음, 티슈를 옆에 살짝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와 줍니다. 바깥쪽에서 안쪽 이렇게 해주시고요. 목선을 따라서 약간만 두껍게 해주시고요. 입을 가늘게 빼줍니다. 그 다음에 몸통 부분을 살짝만 건드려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이쪽에 잉크가 살짝 묻었네요. 이쪽 것도 한번 해볼게요. 안쪽은 이렇게 칠해주시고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시켜 줍니다. 그러면 녹으면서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몸통 부분을 살짝만 건드려서 색이 진하다고 생각하시면 물을, 물만을 이용한 붓을 이용해서 살짝 색을 덜어주세요. 그래서 닦아내 주시면 살짝 좀 더 연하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목을 따라서 약간만 두껍게 해주시고요. 부리를 이렇게 얇게 빼줍니다. 어렵지 않죠? <laughs> 그 다음에 주황색을 이용해서 머리 위에 살짝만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이쪽은 살짝 지금 덜 말라서요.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돼요. 음, 이쪽에 제가 잉크가 마르기 전에 살짝 손을 대가지고 음, 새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으니까. 반원을 먼저 해주시고요. 반원, 목을 길게 빼주시고요. 알파벳 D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D의 형태가 되도록 배 연결, 몸통, 다리, 다리. 제가 지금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고 있어가지고 살짝 지지대가 없어서 살짝 떨리고 있는데요. 영상 좀 반복해서 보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들어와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안쪽 배 쪽으로 진하다고 생각하시면 물만을 이용해서 살짝 걷어내 줍니다. 그러면 살짝 좀 밝아지거든요. 그래서 목을 따라서 얇게 한번 와주신 다음에 가늘게 부리를 빼줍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다 말랐어요. 마른 다음에 약간 좀 날개를 표시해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살짝만 좀 진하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엽서에는 이거보다 좀 살짝 어, 더 좀 작게 들어갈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느라고 살짝 크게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요. 어렵지 않죠? <laughs> 영상 몇 번 반복해서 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음, 제가 지금 이렇게 세워서 하느라고 얘가 좀 떨려서 얘가 지금 산이, 어, 이 선 자체가 약간 좀 울기는 했는데요. 어쨌든 전체적인 형태의 모습은 이렇고요. 제가 상세 이미지 블로그에 항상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영상이 끝난 후에 블로그로 마실오시면 됩니다. 자, 기본 패턴은 이거예요. 이것만 아시면 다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음, 오늘 사용한 엽서지는요, 틴토레토 이백오십 그램짜리 엽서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잠시만 좀 낮춰볼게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먼저 어, 저는 지금 바로 하고 있지만 어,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케치를 미리 연필로 이렇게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그냥 해보겠습니다. 뭐 정중앙도 괜찮고요. 이렇게 원하는 모양으로 산 모양을 해줍니다. 어, 산 봉우리가 이렇게 하나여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옆으로 하나를 더 이어볼게요. 이렇게 해보고요. 앞에 하나도 살짝 그어볼까요? 음, 구독자님들께서는 구독자님들만의 <laughs> 산을 그리시면 돼요. 어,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의 팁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삼 호, 화홍붓 삼 호를 이용해서 녹여줄 거예요. 이렇게 물을 이용해서 녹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꼭 물티슈나 티슈를 옆에 두시고요. 이렇게 물을 중간에 너무 많으면 조절을 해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시 깨끗한 붓으로 물만을 이용해서 아래쪽을 이렇게 훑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이제 번져서 내려가지요. 이렇게 쭉, 쭉 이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좀 산 등성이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이어서 좀 더 연한 색으로 이것에 그냥 묻어서 있는 이 색상을 가지고 뒷부분에 원하시는 만큼 원하시는 산을 그리시면 되겠어요. 해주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먼저 물만을 이용해서 녹여주신 후에 붓을 깨끗이 한번 파시고요. 물만을 활용해서 한번 이렇게 쭉 지나가줍니다. 아, 이때 이 번지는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쭉 해주시고요.
다음에 나무를 그려줄 거예요. 그냥 나무 모양으로 대강 잡고 기둥. 나무의 모습으로 이쪽에도 찍찍찍찍 하신 다음에 그어주고 삼각형 구도로 해서 이렇게 내려주고요. 이쪽에도 하나 긋고 삼각형 구도로, 구도로 좌우로 이동을 하시면서 나무 형태를 그냥 만들어 주시면 돼요. 좌우로. 그 웬만하면 나무로 보이기 때문에요. <laughs> 과하게 너무 크게만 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로 옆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신 후에 그 다음 이제 새를 해볼 건데요. 이쪽으로 해볼게요. 드디어 새 들어갑니다. <laughs> 먼저 반원을 그려주시고요. 목을 길게 빼주시고요. 알파벳 D를 생각하시면서 날개를 쭉 펼쳐주시고요. 펼쳐주신 후에 배, 몸통 연결해서 다리, 다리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반원을 작게 그리신 후에 연결, 그 다음에 앞쪽으로 날개를 빼주시고요. 이쪽도 역시 앞쪽으로 날개를 빼줍니다. 몸통 작게 해서 연결, 뒤로 다리 쭉 뻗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기본은 됐고요. 녹여볼게요. 어, 잘못하면은 앞에 꿀렁하고 그냥 물이 쫙 스며들 수 있어요. 그래서 물을 아주 소량만 쓰셔야 돼요. 그래도 마찬가지로 새가 지금 아까는 제가 어, 보여드리느라고 살짝 크게 그렸지만 실상 엽서에 들어가는 새는 아주 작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꿀렁하고 안으로 넘어가면서 지저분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을 최소한으로 해주실게요. 얇게 한번 가주시고요. 살짝만 부리를 뾰족하게 빼줍니다. 마찬가지로요. 안쪽에 있는 날개는 진한 색으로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물만 한번 이렇게 지나가 주시고요. 너무 진하다고 생각하시면 물만을 이용해서 살짝 흡수시켜 주시면 됩니다. 쉽죠? <laughs> 자, 이렇게 쭉 빼서 아래쪽 배 쪽에 몸통 쪽에 살짝 색을 넣어 주시고요. 쪽 목 부분에 살짝 한 번만 지나가 주시고 살짝 부리를 뾰족하게 빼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머리끝 부분에만 주황색으로 살짝 찍어주세요. 귀엽죠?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해를 해볼 거예요.
음, 먼저 노란색 계열을 이용해서 어디에 이쪽에를 하실 건지 이쪽에 하실 건지 정하신 후에 전 중앙에 해볼 거예요. 중앙을 먼저 해주시고요. 깨끗한 물로 녹여줍니다. 녹여준 후에 약간 좀 진한 색, 주황색이거든요. 색깔로 가운데를 똑똑똑 두들겨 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를 너무 많이 찍어주시면 되게 많이 바깥으로 벗어나기 때문에 살짝만 찍어주시고요. 물을 이용해서 주변만 살짝 풀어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것은 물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너무 많이 삐져나오거든요, 주황색이. 짠! 너무 예쁘죠? <laughs> 이 다음에 우리들의 사랑 금색 물감입니다. 금색 물감으로 일단 뚜껑으로 그냥 해볼게요. 뚜껑에다가 좀 넉넉히 주세요. 그 다음에 이것이 약간 좀 꾸덕꾸덕 해야, 해야 되거든요. 너무 맑으면 금색이 지금 흰색 종이 위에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얼빛이기 때문에 약간 좀 반투명으로 보여요. 그래서 물감을 좀 넉넉히 하셔서 약간 좀 되다 할 정도로 농도를 약간 요플레 농도 있죠. 그 정도로 약간 좀 걸쭉해야 돼요. 이렇게 걸쭉하게 해주신 후에 음, 하시고 나셨는데 약간 좀 반투명하게 이렇게 보이시면 한 번 더 위에 입혀주시면 돼요. 음, 이쪽에 구름 하나 넣어 볼게요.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자를 해주시고요. 삼자. <laughs> 그 다음에 달팽이, 달팽이, 그 다음에 큰 달팽이, 큰 달팽이 연결해서 쭉 꼬불꼬불. 예쁘죠? <laughs> 성공했어요. 하나 성공. 그 다음에 옆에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이 좋, 이쪽이 좋겠죠? 삼자를 먼저 그려줍니다. 삼자, 달팽이 굴려주시고요. 굴려주시고요. 또 하나 큰 달팽이, 큰 달팽이, 라면꼬리 쭉 연결. 예쁘게 잘 됐어요. 이번엔 뒤쪽에 하나를 연결을 시켜 볼게요. 이렇게요. 두 개, 와, 예쁜데요? 이쪽에 하나 작, 작게 한번 넣어볼게요. <laughs> 여기 <laughs> 잉크가 묻어가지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펜 쪽에서 자꾸만 새요, 잉크가. 음, 이쪽에 작게 한번 해볼게요. 먼저 삼자, 삼자, 작은 달팽이, 작은 달팽이, 큰 달팽이, 꼬부려서 하신 후에 라면꼬리 연결, 쭉 라면꼬리 연결. 자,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깔끔하면서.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는요, 우리들의 영원한 반짝입니다. <laughs> 음, 산 위에 진한 부분 있죠? 산등성에 진한 부분에만, 봉우리 부분에만 해줄 거예요. 이쪽 약간 진한색 부분 쪽으로 위주로. 그래서 작년에도 제가 어, 수성 사인펜을 활용해서 어, 이 비슷한 작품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어, 영상 제가 링크, 어, 게시글에 링크해 드릴게요. 쉽게 보실 수 있게. 그래서 작년 거랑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좀 깔끔하면서 예쁜 엽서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다 되신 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날개 끝부분에만 살짝 진하게 넣어 볼게요. 다른 점을 한번 보세요. 이쪽에. 끝쪽에도 살짝만 진하게 이렇게 그냥 아주 살짝만 넣은 거예요. 차이점 잘 보이시나요? <laughs> 귀엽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지금 만든 거는 손에 조금씩 묻어가지고 조금이 아니네요. <laughs> 많이 묻었어요. <laughs> 너무 많이 묻었어요. 어쨌든 여기 엽서에 지금 이렇게 좀 묻어가지고 어쨌든 엽서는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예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와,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글씨를 써볼 건데요. 음, 제가 했던 엽서들에는 이렇게 글씨를 안 넣었었어요. 그러면 어, 숫자를 좀 넣고 싶어서 이번에는, 그래서 제가 어, 이전에 완성해 놨던 거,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새해에도 금색을 넣어봤거든요. 구독자님들 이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나무가 없어요. 그냥 심플하게 했거든요.
음, 여기다가 뭐라고 써볼까요? 일단은 어, 새해, 여긴 좀 그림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그림이 많은 엽서에는 그냥 이천이십 년 한번 써볼게요. 제가 연습을 따로 하지 않기 때문에 망칠지도 모르지만 <laughs> 가늘게 굵게 이천이십 년 그냥 심플하게 숫자만 써 넣었습니다. 이것과 그 다음에 이것은 뭐라고 써볼까요? 어, 새해 새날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새해 새해 살짝 아래쪽으로 짠, 이렇게 새해 새날 이렇게도 한번 써봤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엽서 음, 어, 행복하고 복된 날? 그냥 행복한 새해라고 한번 해볼게요. 행복한 행복한 새날이 좋겠네요. 행복한 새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숫자 써드렸던 거. 건강한 어, 이천이십 년. 일단 이천이십 쓰고요. 이천이십 새날 새아침. 이렇게 새날 새아침 이렇게도 한번 써보고요. 음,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이 뭐라고 써드리면 좋아할까요? 음, 이천이십 쓰고요. 부자 되세요 한번 써볼게요. 이천이십 부자 되세요. 이천이십 부자 되세요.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이제 나열해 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오늘 완성한 거죠. 오늘 완성한 거 세 개, 그 다음에 저희 남편님이 가장 마음에 들어 했던, 복잡한 게 좋은가 봐요. <laughs> 이렇게 산이 많은 이렇게, 그 다음에 심플 버전. 자, 이렇게 그냥, 어, 이천이십 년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새해도 금색을 넣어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완성한 엽서까지. 와, 저도 이렇게 많이 많이 그려가지고, 어, 좋은 분들께 선물 많이 해드려야겠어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놓을게요. 와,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아지려고 해요. <laughs> 자, 오늘의 엽서도 짠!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어, 뒤에 마치 이렇게 있으니까 병품 같아요. 그죠? <laughs> 아, 오늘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공감, 딸랑딸랑 <laughs> 벨까지 부탁드립니다. 어, 따쟁이 다음 엽서도, 어, 예쁜 엽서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엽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늘 말씀드리지만 댓글과 그 다음에 열심히 그리셔서 <laughs> 인증샷 올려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제, 어, 상세 보기 영상은 항상 블로그를 통해서 올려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어, 유튜브 댓글이나 블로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되도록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